레전드 오브 룬테라.
깜하, 안녕하세요, 깜동입니다. 이번 영상은 유럽 지역과 아시아 지역에서 픽률 1, 2위를 기록하고 있는 이렐리아 아지르 덱입니다. 전 시즌 0tier deck으로서 nerf를 받은 이후 주춤하다가 새로운 deck 구성으로 1tier 자리를 넘보는 deck입니다. 전체적인 운영은 공격 시 추가 모래 병사를 소환해주는 아지르와 황제의 연단, 자유 공격하는 건물을 소환하는 이렐리아, 리본 무용수, 꽃피우는 칼날, 완벽한 호흡, 저항의 춤을 연계하여 매라운드 여러 번의 공격으로 상대의 nexus 체력과 유닛들을 갉아먹는 것이 이 deck의 운영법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매라운드 많은 개체수를 소환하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해 시너지를 받는 대련하는 제자, 녹색숲 2인조, 전장의 악단을 연계하면 강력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 많은 유닛 소환으로 레벨업한 아지르는 소환되는 아군 유닛에게 공격력 buff를 주기 때문에 이 deck에서 강력한 carry력을 보여줄 수 있고, 이렐리아는 이렇게 많이 소환된 유닛으로 공격을 하게 되면 레벨업 stack을 쌓게 되고, 레벨업을 한다면 자신과 아군 유닛의 위치를 바꿀 수 있는 칼날 쇄도를 이용해 날카로운 kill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신규 카드로 등장한 저항의 춤은 상대 유닛을 귀환시키고 건물을 추는 카드인데, 상대와 개체수 차이를 벌리며 자유 공격으로 큰 이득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이 deck에서 상당히 좋은 카드입니다. 자세한 플레이 방법은 뒤 영상에서 확인하시죠. 상대는 아이오니아 비에고 deck. 일단 저항의 춤 한 장 정도는 괜찮을 것 같거든요. 뭐 비에고라든지 이런 거 띄우면 좋기 때문에 한 장 들고 가고 나머지도 뭐 1코라인이라 괜찮고 교체하겠습니다. 한 장만. 보물사냥꾼 먼저 나갈게요.
살살.
흐릿한 우상 연단 나가주고 아지르 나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인간이 멸해도 슈리마는 영원하리라.
하마보르 병사 공격을 간다? 공격 가면 이따 개체수 2개 더 나오긴 하거든요. 아지르로 공격한다.
머리 조심하고.
다 같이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지르도 나가면은. 그러면은 이 카마보르 병사로 여기 이득 교환하는 거를 조금은 방지할 수 있어요. 이렇게 아지르 쪽을 막아야지 자기 유닛 안 죽으면서 막을 수 있으니까 아지르 피해도 많이 주고. 이러면 뭐 아지르 스택이랑 이레 스택이랑 데미지 조금 누적시켰죠. 어우, 카마보르 병사 하나 더. 저항의 춤을 하나 간다? 별론 것 같은데. 제자 나가겠습니다. 일단 3일짜리랑 교환을 하든지 아니면은 뭐 완벽한 호흡까지 쓰는 것도 생각해 볼만 하거든요. 지금 완벽한 호흡은 쓰지 맙시다. 좀 아프긴 한데
서둘러 제국을 건설해야 한다.
여기다 연애 쓸지 고민하나 보다. 연애 쓰면 요거 써주면 되죠. 이렐리아 하나 찾아보죠. 아, 아지르. 까비. 저항의 춤. 일단 깨어있는 모래부터 갑시다. 상대가 여기서 비에고 낼 수 있거든요. 공격을 가지고 광경. 모래바위 돌격병 귀환시키는 것도 방법인데 이러면 이렇게 가죠. 유닛이 제가 핸드에 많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뭐 비에고 나올 수 있긴 하지만 비에고 있었으면 턴 받았을 때 냈겠죠. 자, 아지르 레벨업 스택 거의 다 채웠고 양문의 기운을 일단 아껴둘게요. 뭐 7일개창 같은 거 막을 수 있긴 하거든요.
여기서 상대가 유닛 내면은 저항의 춤으로 대처할게요. 이거 6딜은 그냥 맞아주고 교환을 할까 그냥 아지르랑? 굳이 교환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 강무도 쓰려면은 여기서 결국 비에고를 내야 되는데 비에고 이거 교환시키면서 핸드로 날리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거든요.
진정한 지도자는 망설이는 법이 없지.
아, 죽이려고 하네 나를.
하찮은 녀석.
수비를 합시다 그냥. 이야, 체력 회복 야무지게 하네. 16? 너무 많아지는데 에너지?
슈리마.
음악은 정신을 해방하고 육신을 진정시키죠.
악단 나가놓고 이거를 지금 쓸 수도 있다고 보는데 일단 아지르랑 같이 연계하면 좋으니까 레벨업 아지르랑 해서 쓸게요. 일단 레벨업 아지르 나가주고
내가 일어났다. 슈리마여, 함께 일어나라.
여기서 좀 각을 보면 될 것 같아요. 되게 강력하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아군 셋을 소환하면은 주문만 회복하기 때문에 먼저 주문부터 쓰는 게 좋은 것 같고, 이런 문어 친구 날려버리면 좋은데 이렇게 갑시다. 먼저 가는 게 낫나 전투를? 바로 주문만 회복해가지고 주문부터 쓰는 게 낫긴 하거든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물론 상대가 다시 낼 수 있어요. 이거 뭐 쓰면서 거부. 이거 라운드 종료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죽음의 표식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도 다 수비가 되죠. 이거 두 개로. 비에고 안 내나? 거부는 한 장 빠졌고 저항에 좀 쓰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리본 무용수 나가고 비에고 내라. 비에고나 히드라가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이거는 수비할게요. 둘 다.
음정이 틀렸잖아.
상대가 뭔가 주문을 걸 수도 있죠 여기서. 그럼 뭐 양면의 기울 기이한들 써서 살려주고.
그리고 주문 마나 소비했기 때문에 얘가 나가면 다시 주문 마나 회복하면서 마나 관리에 이점이 있죠. 연애 기한돌 하나 써주고, 그리고 요거 바로 나가줄게요. 왜냐면 칠흑의 창 같은 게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쓰는 게 좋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 아지르 버프도 줄 수 있고, 그리고 이 얘 효과도 받을 수 있죠.
시간이 되었다.
드로우에다가 주문 마나 회복 이렇게 받게 됐고,
슈리마의 이름으로.
어? 이거 쓰면 킬각이거든요. 일단 상대 주문 없으면은 멈춰라가 하나 있기 때문에 뭔가 다른 주문에 대처할 수 있어요.
일어나라.
다음 라운드 공격하면 끝날 것 같아요.
점점 크게.
황제의 명령이다. 우리의
상대는 프렐필트 티모 이즈덱, 약간 그 버섯 넣는 이즈리얼 덱인 것 같아요. 동상 좀 쓰고 버섯 넣는 카드들 쓰고, 멀리건은 나쁘진 않고 이거 악단도 들고 갈 만도 한 것 같거든요. 핸드 보충 차원에서. 특히나 버섯 그 카드 드로우하는 명소를 상대가 쓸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쓰기 전에 얘로 얼른 핸드 뽑아가지고 킬각 볼 수 있어서 나쁘진 않은데, 양문의 기울도 나쁘진 않고, 그래도 일단은 교체해봅시다. 챔피언은 그래도 하나 정도는 있는 게 좋거든요. 보물사냥꾼 소원의식 나왔죠. 티모는 뭐 수비 안 할 거고, 저거를 2인조로 뭐 수비해야 될 수도 있겠네요. 아, 원푸무리? 2인조 나가서 수비합시다. 티모 이러면 못 나오죠? 아지르 나쁘지 않고, 아지르 나가줄게요.
짐을 따르지 않아도
전원 공격. 이거 막아야지. 이제 제가 이제 안 좋은 점은 상대가 잘부철 같은 저코스트 동상 주문을 쓰기 때문에 여기다가 쓰고 팀으로 이득 볼 수도 있어요.
무적의 밴들시티 정찰대!
어? 그냥 여기다 신화 같은 거 쏠려나 보다. 신화 같은 거 쏠려는 것 같아요. 여기다가 티모도 이득 교환 해주고. 뭐 주문을 많이 뺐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영광스러운 희생이로군.
지금 핸드가 3장밖에 없잖아요, 상대가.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이거를 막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일단은 막지는 맙시다. 연단 나가주고
결벽은 곧 내 병영이지.
모든 단서는 현장에 있기 마련.
보물사냥꾼.
반짝이는 것
상대 2만하기 때문에 좀 제자를 늦게 내고 싶거든요? 패스. 내자 이러면.
제 동작 어때요?
이러면 쏘겠네. 이거 좀 빼고 싶어서 늦게 썼는데 상대가 썼네요. 들고 있었고. 연단 하나 더? 연단 깔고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 이러면?
모든 바위와 계곡에 내 이름이 울려 퍼지리라.
깨어있는 모래 깔고. 아하, 발열광선. 발열광선 두 개에 신화를 두 개 뺐거든요? 슈팅은 거의 없을 수도 있어요. 이제 소원없이 서보자. 이거는 아지르 나오면 그냥 아지르를 내고, 만약 이렐이 나오면은 그냥 이거 내는 것도 방법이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지금 이걸 못 써서 쌍검 현물을.
저들이 쓰러진 곳에서 자유가 싹튼다.
그래도 상대 마나가 0이니까 뭐 이렇게 갑시다.
이게 무슨 짓이지?
모두 냄새는 여전하네.
그러니까 딜적으로 보면은 얘가 더 많이 넣을 수 있었거든요. 좀 아쉽네.
사건 현장 진입!
팀을 레벨업하고 두 배로 넣으려나 보다. 여기 하나 더 있거든요. 그냥 맞아주고. 버섯이 두 배라서 조금 무섭긴 한데 칼날 나갈게요.
대체 어떤 위협을 마주하게 되는 걸까? 그게 뭐든 우린 함께 맞설 거야, 친구.
상대도 수비 안 하면은 꽤나 아프기 때문에 다음 라운드에 약간 킬각 노려보면 되거든요.
밴들시티 정찰대!
이렐이 아쉽게 스택 1 모자라서 레벨업은 못했지만 상대가 슈팅을 많이 뺐기 때문에 이렐을 못 잡을 수도 있어요 지금. 이렇게 연단 하나 더? 하나 더까지는 좀 욕심인 것 같고 현무부터 먼저 쓸게요.
두 개의 심장을 위한 춤, 전장에서 하나 되리라.
이렐리아 레벨업.
기리자. 이 땅에 뼈를 묻은 그들을 위해 싸우자!
그리고 이쪽에서 골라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뭐 깨어있는 모래 두 개를 쓰던가 아니면은 저항의 춤을 쓰고 뭐 기돌각을 보던가. 4마나를 이쪽 3개 중에로 태워야 될 것 같아요.
수가 없잖아요.
연단보다는 이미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이거 뭐 이동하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제 생각에는. 킬각이기도 하고 얘는 다시 공격 나갈 수 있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대 전 라운드 행동을 봤을 때 그 슈팅 주문은 없어요. 이런 주문밖에 없어요. 좀 아쉽긴 하다 이거 매장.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킬각 내면 되죠. 이러면은 저항의 춤으로 갑시다. 깨어있는 모래보다 저항의 춤이 지금 좋은 게, 지금 깨어있는 모래는 얘 때문에 공간이 없거든요. 상대 GG. 상대는 조이 딩거덱, 필토보 타곤지요. 핸드 지금 괜찮네요. 챔피언도 다 있고 연단도 있고. 이 덱은 연단이 챔피언이기 때문에 사실상 챔피언은 3장을 들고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 보물사냥꾼 나가지고 발효 광선 뭐 나쁜 교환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상대 핸드가 이러면 4장이 되기 때문에 저는 저 친구가 이제 보충을 하나 해줘서 괜찮죠. 어? 사냥이 나왔으면은 그냥 보물사냥꾼 나가줄게요.
빠른 손으로 순식간에 끝내버리지.
교환이 되니까. 그리고 1마나 남겨서 여기서 이렐리아를 쓸 수도 있거든요 지금. 아니면 이거 두 개 쓰는 것도 방법이고, 아니면은 연단에 깨어있는 모래 하나 정도 쓰는 것도 방법이고.
연단 쪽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연단부터 갈게요. 탄도 로봇,
인류는 구시대의 산물.
그리고 깨어있는 모래. 조이도 있네. 그리고 공격을 다 가겠습니다.
열등한 설계.
이득견만 보네. 괜찮아요. 데미지 누적시켰고 이렐리아 아지르 레벨업 스택 올렸고, 조이가 이제 핸드 보충을 하는 게 조금 짜증나긴 하는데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이제 여기서 아지르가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완벽을 어떻게 더 발전시키지?
아우, 저 사냥 아주 짜증나네.
슈리마여, 너의 황제가 돌아왔다. 준비 완료.
발화.
다 쓰러질 때까지 발사.
상대가 근데 초반 좀 필드가 잘 나온 편이라서 조금은 까다롭긴 하네요 지금.
완벽을 어떻게 더 발전시키지?
사냥도 있어가지고.
안전장치 해제.
제자도 내고 싶긴 한데 그러면은 양면의 길 만화가 안 나오거든요. 그냥 이렐리아 나가고
우리의 고향을 훼손한 자들에게
요거 가겠습니다.
우리 땅은 침입자들이 만지지 않는다는 걸 똑똑히 보여주자.
아무래도 여기다가 신화 같은 거 맞을 확률이 좀 있거든요 지금.
육체는 약점이다.
탄도 로봇,
지금의 날 봐라.
신화 하이, 신화 두 개까지 버틸 수 있죠? 아지르 레벨업은 아쉽게 안 되고 이번 라운드.
가역군.
일단 탄도 로봇 두 개 나온 게 굉장히 까다롭네요.
이만 물러가라. 시스템 업그레이드.
사냥한테 썼을 것 같은데.
안전장치 해제. 일어나라 내 금속체들아.
미쳤다 미쳤어 탄도 로봇.
평범하기 짝이 없군.
탄도 로봇 미쳤다리. 이거 아지르 스킬 카드 써가지고 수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완벽을 어떻게 더 발전시키지?
아지르 레벨업도 되거든요.
시스템 업그레이드.
아니면 그냥 아지르로 수비를 하던가. 저는 아지르 스킬 카드 써서 아지르 레벨업 시키고
오늘 본 이 광경을 사람들에게 똑똑히 전파해라.
수비를 하겠습니다.
하찮은 녀석.
5데미지 좀 위험한데.
오너라.
이렇게 가야겠다 그냥. 데미지 그냥 공격력 올라가고 뭐 이런 식으로 수비를 하죠. 아지르가 뭐 슈팅 맞고 죽는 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완벽을 어떻게 더 발전시키지?
뭐 이렇게 죽는 것도 당장 제가 죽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가 넥서스 직접 타격할 수 있는 주문도 많은 덱이기 때문에 이 파라도 생성되고 피해가 너무 누적되면 위험할 수 있거든요. 필드 교환해주고 이렐리아나 이 나머지 유닛들로 상대 압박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얘도 죽을 수도 있어요 지금. 잡았다 뽑았네 이번 라운드. 이러면 뭐 바라나 하나밖에 못 쓰죠. 어? 조울맨 나왔다. 갑시다.
암흑의 시대에도 음악은 계속됩니다.
이 친구가 핸드 보충이랑 마나 관리를 잘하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요거 다 쓰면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뭘 배우죠?
한 장, 얘 나가면은 이제 채워지죠, 스택이. 근데 못 나갈 수도 있어요. 여기다가 발화광선 쏘면은 지켜야 될 수도 있거든요. 안 나왔네. 요거 갑시다.
빙글 돌려서 재빨리 날린다.
핸드 보충 해주고 마나 보충 해주고. 마나 다 썼네 상대. 이거나 이거 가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버프가 없어 좀 아쉬운 거야 얘는.
목표는 그리고 현악기.
요렇게 간다. 아니면은 깨어있는 모래만 간다. 깨어있는 모래 갑시다. 그리고 이 악단을 좀 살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악단은 공격을 안 나가는 게 나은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여기 수비 안 하면은 엄청 아파서 나가는 게 낫겠다.
점점 크게.
왜냐면 여기 두 개가 수비가 강제되거든요 지금. 킬각이 나오기 때문에 안 막으면은 이쪽 수비가 강제되면은 얘는 그냥 자유롭게 넥서스 칠 수 있으니까 같이 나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요렇게.
뭐 근데 조이까지 수비를 쓴다면은 얘를 여기 막는 것도 가능하긴 해요. 이쪽. 일단은 여기를 선택했네. 피해를 덜 받기 위해서 조이를 그리고 수비에 쓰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논리적인 결과네요.
딩거 이거 쓰고 양면의 기울을 쓰면 될 것 같아요. 두 개나 있으니까 슈팅은 하나 수비로 쓰고 하나는 공격으로 쓰면은 킬각 나오죠.
평화를 요구해.
아, 조이 레벨업? 너무 싫고.
그래, 한 번 더.
일단 요거부터 갑시다. 왜냐면은 상대는 에너지가 넥스 체력 1이기 때문에 다 막아야 돼요.
흥미로운 해법이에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이걸 써서 뭐 제거각을 볼 수 있겠죠? 딩거를 잡을까? 조이를 잡고 그냥 포착불가로 다음 라운드 킬각 보는 것도 방법이거든요? 조이를 잡자. 그리고 여기 슈팅 맞을 수 있으니까 일단 하나는 안 낄게요. 어? 이러면 1만원밖에 없기 때문에 딩거까지 제거하면 될 것 같아요.
버거운 너가 죽어.
그리고 뭐 유닛 다 나가지고
배울 준비 됐습니다.
강인함이 생겼지만 잡을 수 있겠죠? 아, 발효광선. 그래도 저는 포착불가로 킬각을 낼 거기 때문에 이걸 늦게 낸 거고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강인함이 생긴 게 조금 짜증난다. 제발 카드? 저항이 좀 좋고 일단은 뭐 그냥 나가볼까요?
그리고
하나로도 안 막으면은 죽기 때문에 얘까지 나가는 건 좀 오만 것 같다. 이렇게 가죠. 뭐 슈팅 맞을 수 있긴 합니다, 여기. 어? 이걸로는 아직 모자라죠? 어? 변수 창출? 아!
하지만 당황하지 마라. 요걸로 킬각이죠. 그리고 얘 한번 돌아가서 핸드 보충 하나 해줍니다. GG.